통해요.
둘이 같이 켰어. 음, 외출 중.
음, 오늘 장날이구만.
장날은 이제 끝났다고 봐야죠.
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시간이. 응.
장에는 볼 일이 없어요, 버려.
응. 오늘은 흐린 날. 우중충충.
날씨가 회색이에요.
밤에 비 온대.
음.
연 이틀. 그리고 화요일날 또 비 온다는 것 같은데.
오늘 산기도 갔다가 오는데 땅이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좀 곡괭이로 좀 팠거든. 근데, 근데 너무 흙이 부드러워가지고 발이 푹푹 들어가니까 뭐 그냥
어제 새벽 내내 왔잖아. 다행이야.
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곡괭이로 긁으면은 그냥 긁고 비려주면 되려.
좋지.
응.
근데 한 여, 이틀 쫙쫙 온다니까.
응. 그리고 이제 우리, 우리 화분들에도 그동안에 막 신경을 못 써줬는데 화분에다가도 이게 올해 퇴비가 계분이 많이 들어서 계분이 질소인산 칼이 세 개가 다 충분히 들어있기 때문에 과일씨수 사과나무에랑 비파나무, 뭐 산수유나무, 뭐 또, 어, 호두나무에도 줬, 화분에 다 줬어요.
화요일날 또. 비료가 좋으니까. 음, 음. 잿빛이야 오늘은 정말. <laughs>
아침바다 갈매기는 희망을 싣고 고기잡이 배들 고기를 싣고 희망에 찬 아침바다 노적하여.
나. 음, 음, 음. 망망대해.
나는 한 칠십 년 된 것 같네, 이 노래 부르고. <laughs> 응.
<laughs> 오래됐지.
인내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.
레퍼토리가 또 바뀌었어요.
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.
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만복 근원 예수시여 주께 가오니
음, 바닷가 풍경.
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. 음, 음,
해안도로를 가는 중 바닷가 풍경.
음.
음.